네, 오늘은 역시 백성식당이 있고 여기 여기는 원조 백반 저, 저 돌집에 있어요.
아, 아니 나는 여기 목포역에 왔는데 뭐 이번엔 편안하게 점심 식사 대접해 드리려고 전화드렸더니.
어, 원조
아, 예.
했어요. 어, 김치찌개 백반이었어. 네. <laughs> 오늘
아,
오늘 오늘
예. 어, 어.
야, 대박.
아, 저도 그런 집에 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아까 전화드린 게 가다가 저기 뭐 하시면은 같이 좀 식사하자고 제가 전화드렸던 거예요. <laughs> 예. 아, 예, 예. 잘하셨어요. 예, 예. 알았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예, 예. 자, 자, 아빠가 사진 찍어줄게요. 자, 지금은 어, 점심을 어, 원조 돌집, 원조 백반 전문점 돌집에서 식사를 하도록 하겠- 하겠습니다. 예, 기사 아저씨가 소개해 줬고요.
예.
그리고 길 건너편에 백성식당도 맛있대요.
음.
여기는 다음에, 여기는 다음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원조 돌집에서 맛있는 식사를 하겠습니다.
오늘은 원조 돌집,
자, let's go!
원조 돌집.
맛있는 거 먹자.
맛있고 맛있는 거 먹자고. <laughs> 바지락 역시 역시 여기 저기 있어 있고 대박.
가자. 오, 조기 생선찌개 백반 맛있나 보다.
어? 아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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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라.
아씨.
가자. 안녕하세요.
몇 분일까요?
둘.
두 분? 편하신 데 앉으시면 됩니다.